LG 화학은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에 위치한 기초 화학 물질 제조 업체입니다. LG 화학은 2024년 1월 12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29% 하락한 44만 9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3년 12월 13일 대비 약 -2.39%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3년 4월 11일 85만 7천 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10월 26일 424,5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7월 26일 121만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1월 16일 11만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LG화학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30.28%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7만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4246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7만주를 순매도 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3년 12월 28일 가장 많은 3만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1월 12일 가장 많은 5만주를 순매도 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48.28%에서 약 42.84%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4월 10일 약48.64% 최저 지분율은 2023년 12월 26일 약 42.84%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56조 원이며 2015년 20조 대비 약178.99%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2조 원으로 2015년 1조 대비 약11.4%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3.6%입니다. 순이익은 약 1조 원으로 2015년 1조 대비 약67.08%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3.4%입니다. LG 화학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6.52배이며, 지난 2015년 18.95배에 비해 약 -12.86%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77배이며, 지난 2015년 1.66배에 비해 약 -53.88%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2.48%, ROE는 4.64%입니다. LG화학의 시가총액은 31조 6959억원으로, 상장사 기준 11위, 코스피 종목 기준 11위, 기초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56조 3749억원으로, 상장사 기준 11위, 코스피 종목 기준 11위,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2조 314억원으로, 상장사 기준 20위, 코스피 종목 기준 20위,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순이익은 1조 9190억원으로, 상장사 기준 16위, 코스피 종목 기준 16위, 기초 화학물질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LG화학에 대해 5회의 매수, 1회의 중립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중립입니다. IBK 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80만원을 제시하였고, 하이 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66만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70만 3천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68만원에서 68만, 68만 5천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57만원에서 44만 9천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1회의 중립, 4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LG화학은 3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3회의 추세 전환은 2021년 10월 21일부터 2022년 4월 13일까지 하락 추세, 2022년 4월 13일부터 2023년 4월 28일까지 상승 추세, 2023년 4월 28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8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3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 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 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